아, 하나 못 찍었네.
그 공격하다가 그만두면 빈자리는 누가 해?
그 밑에 있었어요. 한 명 있었는데
오, 나이스 리바. 쏴야지.
와, 정훈이 리바운드. 득점마다 리바운드가 막.
아, 리바운드를 잘한다니까 진짜. 어.
수비는 엄청 잘 됐는데. 그죠?
우리 잘했는데. 아, 진짜 한두 개만 했으면 됐는데.
네.
아, 재밌게 했으니까 됐죠, 맞아 지금.
우리 괜찮은데.
어. 아, 예, 수비가 잘 됐어.
수비가, 종호의 수비가 돼가지고. 수비가 잘 돼가지고.
어, 잘 됐어. 웬만한 건 좀 버리고 좁게 좁게 서야 돼.
4대0? 4대0.
너가 나한테 얘기했던 그런 프로포폴 아니야?
근데 원래도 뭐 프로 선수들도 그렇게 많으니까 큰 애들은.
되게 싼 가격으로 언제든
아이고, 다 걸려 그거. 그렇게 쏘면 안 돼.
종훈이 앞에서 쏘면 안 돼.
도망가야 돼. 예.
그렇게 경쟁을 하면
안 돼, 안 돼. 순발력이 좋아서.
제가 수비 범위가 넓어가지고, 페이크 한번 쓰고, 패스라든지.
예, 범위도 넓고 높이도 있어서. 예. 그래도, 예, 그래도 쫓아와. 짧게 끊어야 돼, 짧게 슛을. 아우, 좋다.
30만 원으로
정말 진짜 쏴야 돼.
그렇지, 그 멀리 쏴야 돼. <laughs> 오기 전에.
이번에 쓰고 리바운드 하고.
어, 어.
그거 없이 그냥 경리단체로 연말이 작년이잖아. 그러면 1인당? 아, 근데 중요한 건 거기서 상담실장이 내가 처음에 이름만 받고 갔는데 얘기하다 보면 추가적으로 성함 신고 좀 그건 상담실장한테 아, 전체 금액 다 나온 거야? 어, 코디. 그러면 너가 얘기하는 1인당 10만 원짜리는 10만 원.
어, 매너 모임장.
남는 게 있네. 어.
쏴야 돼, 쏴야 돼. 더 자신 있게, 더 자신 있게.
근데 지금 너네 건강검진 딱 해. 그러면
오.
야.
자, 파울, 파울.
오, 좋다.
안동 아니야?
블랙 살아난다.
안동 아니야? 안동 같은데.
심판이 아주 하드코어야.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안 불어.
하드코리아.
어.
그러면 언더 줘야 되는데.
와, 와, 나이스 리바다, 나이스 리바. 와, 저기에 맛이 갔지. 와, what a shot. 재밌다, 재밌다.
야, 아까 잘못 눌렀나?
어,
아까 6대 9가 맞나?
맞아. 어,
어, 어. 미안, 미안.
어,
해, 해, 시작해. 다시 하자, 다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와. 아니, 오늘 너무 열심히 뛰는 거 아니야, 우리 형님? 아, 터프하다니까. 수비 되게 터프해. 공격할 때 터프하고. 진짜 농구하듯이 한다고, 완전. 아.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
그런 패스 안 돼, 그런 패스.
<laughs> 어.
어. 동작이야?
선발 봤대요, 선발 봤대.
노카운트, 노카운트.
어.
카운트로 카운트?
선발 봤대, 선.
그럼 다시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던진 사람이 넘어오면 그냥 violation.
아, 그래?
<laughs> 어, 좋다. 멀리서 쏴야 돼, 멀리서. <laughs> 아. 오우, 좋다.
와.
와. 오늘 LG는 지는데
어제 더 이기고 있던 지가 저거?
4대1로 지고 있었는데?
아, 아까 지고 있었다.
네, 4대1로.
되겠다, 되겠다.
와! 야. 이거 들어가면 끝나. 아, 이건 아니지. 아, 아까도 이거였어, 아까도.
아, 우리도 저거 3점 하나 넣으면.
저거 한 방 맞고 우리가 맛이 갔지. 아, 씨. 이건 아니지.
우리는 24초 다 돼서.
그러니까, 아이씨, 2천가 남겨놓고.
아.
해가지고
아니야. 좋아, 좋아. 와.
전화 이름하고 전화번호만 주고 내가
아이, 레드 너무 강해.
그냥 무조건 어떤 사람이 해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나도 무조건 해야 되겠어.
레드 다 잘해, 다 잘해.
그리고 무조건 뭐
아이고, 어우, 좋다. 좋다, 좋다.
좋으면 해지 않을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 라인 크로스, 라인 크로스.
나는
아.
설계사분들 상대로 해가지고 200억 가면 200억 가면 그러니까 만약에 불안해서 전세사가 실제로 있거든. 근데 이제 보면 다 비슷한 사람들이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뭐 만약에 하게 되면
와! 와! Good shot, good shot. 개멋있어, 개멋있어!
그게
개멋있어, 개멋있어.
물론 이제 대학생들이 이게 뭐 쉬울 수는
쏴야 돼, 쏴야 돼.
보험사 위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 지점장들, 본부장들 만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혜택을 주겠다. 얘네 대신에 컨셉까지 다 받아주는 거야. 근데 컨셉은 이미 잡혀져 있어. 컨셉이 뭐냐면 똑같아. 너는 이제 전재산이 얼마가 남고 다 알고 고객한테는 실제로 전단지로 나오는 거는 60만 원, 70만 원, 10만 원짜리가 20만 원 받고.
야, 막았다, 그래도.
6개 아직 이거만 안 들어가면.
아우.
실력이 너무 좋아.
거기 사는 거기는.
저렇게 등치가 좋으면 농구를 저렇게 잘 배우기가 힘든데 선수가 아닌 다음에.
종범이는,
그러니까 저러면 대충 배우는데 원래 자기가 키가 크고 하드웨어가 좋으면.
그러니까 종범이는,
아니 농구를 제대로 배웠다니까 제대로.
그래서 제대로 배웠네.
슛 동작이나 스텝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저렇게 등치 좋으면은 대충 골 밑에만 있어도.
그러니까 대충 대충 그러니까 대충 배우게 되는데 이게 참 신기하다. 선수도 아닌데 저렇게 배우는 게 쉽지가 않은데. 아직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아, 아깝다.
아니 레드 항상 한두 골 차로 이겨. 야 이거 설계도 아니고 꼭 한두 골이야. 와. 야. 쏴야 돼, 쏴야 돼, 빨리 쏴야 돼.
아, 이거 빨간 팀 이기기 힘들겠네. 우리 처음에 했을 때 이겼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아까웠어.
3점, 3점?
어우. 오우. 오우. 와, 이거 너무하지 않소, 이거. 거의 보시오, 이거 너무하지 않소.
지금 3점 2개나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세 개 아닌가? 세 개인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쏴버려. 아, 수고하셨습니다.